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어제 미국에서는 파월 아저씨가 비둘기 쇼를 보여주면서 미국 증시 상승 마감했고 오늘 우리나라 아침도 증시가 좋은 흐름이었는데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바이오 쪽에서 돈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며 코스닥이 특히 크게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6만원 돌파했으나 야, 이거 오르면 뭐하냐, 나머지 다 빠졌는데 이러한 얘기가 나타날 것 같네요. 오늘의 시황정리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오늘 코스피는 0.3% 상승, 코스닥은 1.7% 하락으로 분위기가 완전 다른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상승보다 하락 종목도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사실 삼전 및 몇몇 친구들 빼고는 전부 다 빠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를 보면 2637에서 마무리가 되었고 삼성전자는 3%나 상승하며 60,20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봤을 때는 야, 증시 좋았네 라고도 볼 수 있지만, 하지만 대부분 기리분들은 삼성전자 없을 수도 있고 들고 있더라도 다른 기업과 같이 들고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 이렇게 올라도 웃음만 나오기에는 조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씁쓸한 분들이 더 많겠죠. 자, 다음으로 코스닥이 좀 문제입니다. 야, 알테오젠이 좀 많이 빠졌어요. 11%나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고점에서 거터음이 나왔다는 것, 저 기릿이 가장 안 좋아하는 흐름입니다. 어떠한 주식이든 뭐 다른 주식 차트를 가져오려고 했다가 뭐 어떻게 미래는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굳이 공포 분위기는 조성하지 말자라는 생각에 가져오진 않았는데, 대부분의 기업들 과거에 뭐 한미반도체가 그랬고요. 그리고 또 뭐 LG생건도 그랬고요. 고점에서 거터음이 터지면서 쭉 빠지는 경우에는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흘러내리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알테오젠 또 일단 분위기는 심상치 않다. 만약에 이 121선 이 라인을 그냥 뚫고 내려가는 모습이 당분간 나타나게 된다면은 마침 또 이제 다음 주부터 또 공매도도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마침 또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공매도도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알테오젠이 혹시나 더 하락한다면은 보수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있겠다. 이 정도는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바이오 매우 좋지 않았고요. 자, 매도입니다. 개인 매도했고요. 외국인 매수하고요. 연기금은 소량 매도. 연기금 뭘 샀나? 하이닉스, 포스코홀딩스, 유한양행, LG화학, KTNG를 매수. 매도한 거는 한올바이오파마, 한화시스템, 한화오션, LIG넥스원, 삼성중공업을 매도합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공매도가 시작하게 되면은 바이오, 방산, 조선 이 세 가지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연기금도 조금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걸까요?
바이오와 방산, 조선을 매도하는 모습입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어제 미국에서는 파월의 비둘기 쇼가 나타났지만 요즘 우리 국장은 미국이 좋으면은 빠지고 오히려 미국이 안 좋을 때 올라가는 그러한 청개구리 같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 장중 6만원 회복했습니다. 환율입니다. 1459원. 그리고 원자재는 유가 상승 중. 아시아 증시는 중국이라 항생 빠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미국 선물입니다. 현재 반등하고 있죠. 미국이 오르는데 3전 말고는 빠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분위기가 그렇게 좋진 않았죠. 선물 옵션은 선물 매수, 콜옵션 매도. 쇼핑을 보겠습니다. 개인 삼성중공업, 한화시스템, 코스닥 레버리지, 두산에너빌리티, 한화오션, 고버스, TXR로보틱스, 알테오젠, 한올바이오파마, 한택, 한화엔진을 매수합니다. 공모주라도 잘 돼서 다행이네요. 그리고 외국인입니다. 삼전, 하이닉스, 포스코홀딩스, 삼성 SDI, 삼성전자우, LG화학, 삼천당제약, LG넥스원, 레인보우로보틱스, 한화, 실리콘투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유한양행, KB금융, 현대모비스, KTNG, LG화학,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를 매수합니다. 조일자입니다. 신플랫폼이 내일 상장을 하고요. 내일 또 나쁘지 않을 수 있겠죠. 그리고 미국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입니다. 다음으로 다음 주 월요일에는 더즌이 상장하고요. 넥스트레이드 종목이 350개로 확대가 되고 그 중에 하나는 삼성전자가 들어갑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반도체, 2차전지, 화장품. 반도체 좋았습니다. 반도체 겨울이 끝났다는 이야기가 솔솔 들려오고 있습니다. 퀄리타스 반도체 6% 상승, 주성엔지니어링 3% 상승. 이렇게 올라가는 친구들 꼭 관종에 넣어둘 필요가 있어요. 반도체 분위기가 만약에 바뀐다면은 지금부터 올라가는 친구들 당연히 미리미리 잡아놔야겠죠. 그리고 SK하이닉스는 2% 상승, 요즘 한미반도체는 뭐하나 이제 한번 찾아봤더니 2% 상승으로 그렇게 뜨겁지는 않았습니다. 보시다시피 121선도 아직 돌파하지 못해서 시장의 관심을 크게 받고 있지 않죠. 2차전지 오늘 좋았습니다. 테슬라가 어제 저녁에 좋은 흐름을 나타냈고요. 그리고 배터리 3사가 각자의 호재를 발표를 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SK온이 15조짜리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면서 상승을 했다가 쭉 미끄러지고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리고 삼성 SDI는 유상증자 때문에 많이 빠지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최주선 사장이 1.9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한다라는 얘기에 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1% 상승이고요. 그 다음에 전고체 관련주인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은 보합권. 화장품 관련주 몇몇 기업들 좋았습니다. 중국이 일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한한령 해제, 그러한 호재는 계속 이어지나 봅니다. 화장품에 대한 관심도를 가지라고 하네요. 실리콘투 7% 상승, J2K바이오 2% 상승. 미용기기 관련주도 여전히 좋은 흐름입니다. 시장 성장 기대감이 남아있죠.
APR 2% 상승, 클래시스 1% 상승. 제약바이오가 오늘 좋지 않았습니다. 유한양행의 초록이 공개가 되었고요. 한올바이오파마의 임상 결과가 발표되었고요. 그리고 HLB 아직까지 승인이 나오진 않았으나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오늘 알테오젠 11%나 급락을 했습니다. 겉험이 나왔다는 거 괜시리 많이 신경이 쓰입니다. 그리고 한올바이오파마 16% 하락했고요. 다음으로 올릭스도 6% 하락했고, 그런데 유한양행은 그래도 상승해주는 모습입니다. 2% 상승. 바이오가 어떻게 될지 일단 공매도 시작하고 난 다음 한 1, 2주 정도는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HLB제약은 5% 하락, HLB는 7% 하락. 오늘 저녁 이제 미국 시간으로 발표가 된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타날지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좋은 결과가 설령 나타난다고 하더라도 sell on 가능성도 나타나다 보니까 과거 유한양행 차트가 어떤 식으로 흘러간지 그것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식료 관련주 고개를 들었습니다. 요즘 경기가 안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와중에 어쨌든 그래도 먹고는 살 거 아닙니까? 라는 얘기가 나타나고 있죠. 게다가 우리나라는 수출까지 잘 된다고 합니다. 우양 13% 상승, 농심 1% 상승. 차트가 이쁘죠. 퓨리오사 관련주 장 초반에 급등하더니 조금은 미끄러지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퓨리오사 AI의 인수와 관련해서 국가전략기술심사에 돌입했다는 소식이 나타났습니다. 4x4 20% 상승, 엑스페릭스 7% 상승. 북극곰 관련주 힘이 빠지고 있습니다. 경제성에 대한 우려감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일까요? 휴스틸 5% 하락, 넥스틸 3% 하락. 이제 휴스틸 같은 경우는 21선이 다가옵니다. 이거를 맞고 통 올라가는 모습이 나타날지 깨고 내려갈지, 만약에 주주라면 긴장되는 상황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겠죠. 자율주행 관련주 하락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테슬라는 상승 마감했고 장 초반에 살짝 오르나 했더니 쭉 미끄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탄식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는 아직까지 관심이 부족하다는 의미가 되고 증시 하락 영향도 충분히 있었겠네요. SOS랩 5% 하락, 와이팜 4% 하락. 정치주 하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탄핵 정국이 장기화된다 이런 얘기도 나타나고 있고, 설령 오늘 뭐 결과가 나타났다고 하더라도 과거 데이터를 보면은 대부분 90% 넘는 확률로 이미 고점을 치고 하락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태주는 지금 이제 건들 때는 아니겠죠. 그리고 조선주와 방산주 하락합니다. 개인적으로 공매도가 시작하면은 조선, 방산, 바이오 요 세 가지를 조심하자라는 시각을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한택 오늘 좋은 흐름 나타냈습니다. 신규 상장주고요. 10,800원이 공모가인데 시가부터 15,000원의 수익을 주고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TXR 로보틱스입니다. 이 친구도 8,000원에 가까운 수익을 주고 시작했고요. 마지막으로 하나스펙, 요건 좀 아쉬웠습니다. 좀 3,000원까지만 좀 보여줬으면 좋았을 텐데요. 결국은 수수료 손해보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